이번 시간에는 헤어질 때 하는 인사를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나중에 봐요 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전 시간에 see you again, see you again 이거 하셨죠? 또 봐요 라고 할 때는 see you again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나중에 봐요 라고 할 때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제가 옛날에 발음이 안 좋을 때 어떻게 읽었어요? See you later 이렇게 했거나 see you later 이렇게 읽었어요. 어, 보통 후자 쪽으로 많이 읽었어요. See you later 이런 식으로. 왜 그러냐면은 see you는 붙이고요. later 이걸 뗐거든요. 그래서 제가 see you later 이렇게 읽었어요. 여러분들 중에 see you later 이렇게 읽잖아요. 그러면 see you를 붙이고 later를 떼어서 그래요. 잘못 끊어 읽은 거예요. 잘못 끊어 읽으면은 어, 아무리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하셔도 그 이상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걸 먼저 끊어 읽는 거 먼저 알려드릴까요? See you later. 여기에서는 끊어 읽는 포인트가 없어요. 근데 단어가 세 개가 연이어 왔죠? 뭐 하나 둘로 끊어 읽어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요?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 하셔야 돼요. you가 빨리 읽혀야 돼요. 단어가 두 개가 연이어 묶이잖아요. 단어가 두 개가 연이어 온다는 얘기는 이렇게 잘랐을 때, 문장을 잘랐을 때 단어 두 개가 두 개로 묶이는 걸 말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두 개로 묶이는 단어 중에서 앞에 거는 빨리 읽어요. 그래서 이거를 you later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You later, you later, you는 빠르고 짧게, you later 느리게, you later, you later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래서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요. 어, 빨리 읽는 거는 일반적으로 피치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 해서요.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 읽어줘야 되는데 우리 사람들 어떻게 나눠줘요? 이렇게 나눠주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See you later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완전 콩글리시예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See you later, see you later 하신 다음에 see you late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see도요.